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뉴스입니다. 국토부는 강남구 수서역 남측 부지에 행복주택을 포함한 공공주택지구 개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당초 계획대로 문화와 상업지구로 조성해달라며 반대하고 있는데요. 정부 측과 주민들의 이견을 좁히기 위한 간담회가 마련됐습니다. 지혁배 기자입니다.
국토부가 지난해 수서역세권 공공주택지구로 지정 고시한 수서역 남측부지입니다. 삼십팔만여 제곱미터 규모의 지구 전체가 개발 제한 구역입니다. 여기엔 고속철도 환승센터와 업무 유통구역, 이천오백 세대의 공공주택구역으로 개발됩니다. 지구지정 일 년, 주민들의 반발이 극심한 상황입니다. 보금자리 주택같이 인근에 임대주택이 많은데 또 기반시설 없이 대규모 공공주택이 들어서면 교통대란이 올 게 뻔하다는 겁니다. 정부와 주민들의 의견이 평행선을 달리고 있는 상황에서 전현희 의원실에선 간담회를 마련했습니다.
국토교통부는 그린벨트를 해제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으면서 그린벨트를 해주지 않고 엘에이치공사는 소위 말하는 이쪽에서 뭔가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지금 이쪽에다가 여기다 부지를 본인들의 소유로 매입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서역세권을 실질적으로 개발을 할 때 땅 평당 삼백, 사백에 수용해서 오천만 원, 칠천만 원에 팔아먹지 말고 실질적으로 사업을 끝까지 관장해달라 그거예요. 먹튀하지 말고.
국토부는 서울시와 관계기관이 참여한 대책반을 꾸려 주민들이 우려하는 교통 문제와 복지, 문화시설에 대해 고민하고 있다는 입장입니다. 행복주택 같은 임대주택은 사업의 공공성 확보를 위해 필요한 부분이라며 개발 이익에 대해선 인근 인프라 개선을 위해 사용할 거라고 약속했습니다.
지비를 풀면 상업시설만 들어갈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공공성을 확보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이게 공공주택지구로 지정이 됐고요. 행복주택은 행복주택이 들어가는 이유도 그런 공공성 확보를 위해서 최소한으로.
주민 여러분과 충분히 협의를 하고 또 개발이익은 이 지역에 뭐 재투자한다는 그런 원칙하에 사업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수서역세권 개발을 추진하는 정부와 개발 관계자, 주민들이 소통을 위해 별도로 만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양측은 각자의 논리로 의견을 개진했지만 입장차만 확인했습니다.
시설공단 자산개발 책임을 책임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지혁배입니다.
그래서 국가의 미래를 위해서 국토를 개발해야 국토교통부.